고리 고 진짜. 진지해. 이게 다 녹아 나가 간 거야, 이게. 이게 지금 원래 맞는 설로 이렇게 있던 게 어, 이만큼이 치이 있는 게다이만큼이다 어, 녹아 내려간 거야 녹은 자국 이게 어. 네? 그니까 이게 그 이게, 다 이게, 이게 어, 그만큼 다 녹은 자녹 녹은 자국이, 어. 저거 하고, 저거 한, 자국이. 어. 여기도 마찬가지 아 여기도. 아니, 근데 저거, 저거, 저거 안,

Part of that was because every time out there, I'd kind a of 이렇게 다 녹아서, 여기서 까만 자리가, 그 밑에 성산까지, 어떤 지형가 이렇게 다 녹아버려서, 지금은 지금 물도 안 자르고.